지금 보낸다. 하나, 둘, 셋!
오빤 내가 왜 좋아?
넌 가끔 이런 거 물어보더라. 있어봐. 내가 널 좋아한다고 느낄 때가 언제더라.
어, 뭐야? 지금 찍은 거야? 어, 보여줘.
아, 내가 너 사진 찍어줄 때마다 너 맨날 마음에 안 든다 그러잖아.
확대하지 마. 못생겼어.
그때도 이쁜데?
아, 축소해.
그래놓고 그 사진으로 프사란 프사는 다 바꾸고.
어이.
샵 오빠가 찍어준 샵 인생샷 샵 럽스타그램.
인스타에 올리고 페북에 올리고 그런 거 볼 때? 아, 가끔 내가 너 재워주고 집에 갈 때 있잖아.
오빠, 나 잠이 안 와.
응?
내일 1교시 있는데.
그럴 리가 없을 텐데. 그러면은 눈 감고 딱 100까지만 세봐.
그럴 때마다 넌 이미 졸린 눈으로 잠이 안 든다고 징징대다가
2, 3, 4, 5, 6.
결국 10까지도 못 세고 잠들잖아. 그럴 때?
아, 또 있다. 네가 맨날 외우는 주문 있잖아.
오빠, 나 시험 끝나면 진짜 살 뺄 거야.
시험 때마다 한 번,
나 생리 끝나고 진짜 안 먹을 거야.
그리고 한 달에 한 번.
나 오늘 저녁부터 굶을 거야.
아니, <laughs> 매일마다 한 번. 그렇게 맨날 살 뺀다 그래놓고
자기야, 여기 라면 언제 나와요? 오빠, 시험 끝나고 뭐 먹으러 갈까? 나 매운 거 땡기는데 오늘 저녁에 닭발 먹으러 갈까? 매운 거 먹으니까 단 거 땡긴다. 좀 이따 티라미수 먹으러 갈까?
맨날 뭐 먹을지 고민할 때?
아이고, 다 캐라.
아, 맞아.
저 강아지 너무 불쌍해.
동물농장 보면서 펑펑 울 때도.
아니, 울 정도는 아닌. 아이고.
어떡해.
빨리. 나 애들이랑 내기했단 말이야.
왜 좋긴 예뻐서 좋지. 왜 좋긴 예뻐서 좋지.
근데 이거 다 제쳐두고 넌 예쁘다 해주면 제일 좋아할 거지?
아, 뭐야.
남자친구 뭐하냐?
하여간 이상하다니까.
그만.
근데 난 왜 그런 네가 좋지?
5, 6, 7.
8, 9, 98, 99, 100. 다 셌으니까 이제 갈게.